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도화살 자오묘유 중 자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도화살이 자지지이면 계산적이고 경제적 수완이 뛰어납니다. 도화살이 자자형을 이루면 색정으로 불륜이나 매춘을 하여 관형을 당하거나 남편과 생리사별할 수 있고 산부인과나 비뇨기과 의사를 하거나 주점을 할 수 있습니다. 수해와 냉해를 조심해야 하고 신장, 요도, 자궁병을 조심해야 합니다. 도화살 자지지가 진지지를 보면 방송, 연예계나 예술 분야에서 흥행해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신자진을 보면 완벽한 준비를 하여 성공합니다. 도화살 자지지가 미지지를 보면 결백하고 지조를 지키며 착한 일을 하나 자신의 감정을 지나치게 노출하고 허영과 사치가 심합니다. 몸이 피곤하고 상처하거나 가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척추나 요통이나 자궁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도화살 자지지가 오지지를 보면 부모나 스승의 간섭으로 끼를 발산하지 못합니다. 신장, 방광, 생식기 또는 심장, 소장, 정신계 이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도화살 자지지가 유지지를 보면 파손이나 절단으로 수술을 받거나 이동하고 주색이나 폐륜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생식기나 요통 또는 폐나 혈관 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 자아는 행동을 바르게 하고 교육에 전념하면 좋습니다. 그럼 최선의 선택으로 즐겁게 지내시고 지속적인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